<clears throat> 아이고, 안녕. 드디어 왔다고? 맞아, 맞아. 몇 년 만이긴요. <laughs> 그저께 봤잖아요, 우리. <clears throat> 오늘은 좀 새로운 게 있다고? <laughs> 목소리 힘들어 보인다고요? 아이, 힘드네. 이제 금요일이니까 그래도. 오늘은 안녕. 반가워. <laughs> 아, 조금 새롭지 않나요? 저? <clears throat> 오늘 방 청소를 조금 해봤어. <laughs> 어때? 아니, 내가 너무 그 네온사인에 갇혀있은 지 오래된 것 같아서 새로운 방으로 자리 옮겨보았습니다. 어떤가요? <laughs> 깔끔하니 좋다고? 아, 일단 밥을 마저 먹어야 돼. 이게 밥이 제가 마라로 어제 찜닭을 오늘 시켰는데요. 이거 밥 도착한 지 약 30분이 넘었거든요? 그래서 거의 당면이 떡이 됐어, 지금. 근데 내가 이제 방송 켜고 계속 계속 먹고 있을 수 없으니까 미리 조금 반 정도는 먹어놓으라 했는데 너무 떡이 돼서 짜증나가지고 미루다 보니 지금 열심히 먹어야 돼. 그니까 난 딱 방송 켜고 한 10분 정도 먹고서는 이제 할 일을 좀 할라 했는데 마치 아직 반 이상 남았어. 아, 근데 너무 떡이 돼서 먹기가 싫어. 근데 나 마라로제 찜닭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. 진짜 딱 처음 입에 넣자마자 와, 개맛있다 라고 하고 한 이제 세 입 정도 먹으니까 아, 근데 조금 짜긴 짜다. <laughs> 아, 짜긴 짜네 이러고 이제 조금 더 먹다 보니까 지금 좀 떡이 돼가지고 그 자극적. 아, 밥 없었으면 못 먹었을 것 같아. 너무 짜. 근데 이거 그 지금 두찜 이세돌 분들이 광고하잖아요. 그래서 그 김이랑 단무지에, 아, 단무지? 그 무에 이세돌님들 그림 이 그 얼굴이 있어. 대박이에요. 아니 그거 소리 들려줄까? 진짜 떡이 된 소리가 들려.
들려요? 잘 안 들리나? 근데 나는 포토카드는 안 주던데? 나는 포토카드는 없고 그냥 그 무랑 김에 인쇄가 돼 있는 것만. <clears throat> 질척질척거리지. 그러니까 아, 출시 며칠 동안만? 내가 좀 늦게 먹었구나. 나는 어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세돌 분들 그 CM송이 떠가지고 봤거든요. 뭐, 두찜 로제, 마라 로제, 뭐, 뭐뭐 로제, 이러, 뭐, 아, 뭐뭐 찜빠, 두찜, 로제 찜빠, 마라 찜빠, 뭐 이런 노래 있던데. 킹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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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아, 갱아. 아무튼. 아, 일단 좀 한 입 먹자. 내가 안 먹은 지 오래돼서 먹어야겠어. 음. 음? 음?